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급식왕 얌생입니다. 야, 내가 얼마 전에 댓글 보고 웃긴 걸 봐가지고 얌생이 저기 뭐 방실이한테 조금 이런 이, 내가 좀 방실이한테 흔들리는 그 급식왕 편 보고 무슨 애들이 야 데이지한테 어 혼나겠다, 어 데이지한테 데스티니 맞겠다, 얌생이 앞니 뽑히겠다, 데이지한테 무슨 눈탱이 어 밤탱이 되겠다 이러는데, 친구들 미안한데 아 실제로는 데이지가 나한테 꼼짝도 못해. 어? 내가 위에 있다고 데이지보다. <laughs> 진짜 야 그냥 귀여워서 봐준 거야, 봐준 거 진짜. 아 그 급식왕 재밌게 찍으려고 내가 더 그런 거지. 데이지 내가 어? 뭐라고 딱 하잖아. 그럼 미안해. 어, 어 얌생아 내가 전화 받아서 전화 늦게 받아서 미안해. 응? 어 얌생아 내가 오늘 저기 학원 가느라 바빠서 미안해. 뭐 내가 오늘 운동하느라 미안해. 항상 나한테 미안해 한다고. 그러면 나한테 다 허락 받고 지금 바쁜 거야. 전화해봐. 요즘 왜 데이지 어? 저기 뭐야 못 만나냐고 어? 막 나한테 막 사람들이 놀리는데 내가 지금 전화 싹 해봐? 참, 얘 바로 받지. 치, 진짜. 아유 너네 놀란다. 데이지 전화 바로 받는다. 진짜다 이거. 스피커폰 해줄게. 들리지? 들리지? 하하! 아 어디 아픈가 데이지? 지금 이십 초 넘은 것 같은데 바쁜가 보네. 어 얘 원래 바로 받는데 진짜로. 아 지금 너무 너무 아침이어서 그런가 보다. 야, 야, 야 그래도 내가 또 하잖아. 두 번째 무조건 받아. 야 얘 나 진짜 무서워한다니까. 내가 데이지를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. 한번 보여줘 다시. 진짜 씨. 얘는 전화 어? 지금 이제 받자마자 미안해 미안해 얌생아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늦잠 잤어 하고 바로 받아. 데이지가 내 전화를 어 한 번 못 받은 적이 있어. 두 번은 없거든. 와 오늘 남자친구의 무서움을 확 보여줘야겠구나. 너 오늘 아주 크게 혼날 줄 알아. 아, 아픈가? 야 데이지! 야! 야 데이지 이것 봐라. 내가 봤을 때 지금 컨텐츠 찍는 줄 알고 센 척 하는 거야. 얘 일부러 안 받네. 얘 내 전화를 이렇게 두 번 이상 안 받은 적이 없는데 무슨 일이 있나? 야 누가 보면 평상시에도 내가 그냥 데이지한테 어 데이지가 전화 받을 때만 어 데이지가 연락할 때만 만나는 그런 어 그런 남자친구인 줄 알겠다. 어 그런 친구인 줄 알겠어. 참나. 야 진짜 누가 보면 이렇게 있다가, 있다가 데이지가 어 한 몇 시간 뒤에 전화해서 너 왜 이렇게 전화를 많이 해? 죽을래? 해서 내가 미, 내가 미안해 데이지. 누가 보면 이런, 이런 그림으로 가, 가는 걸로 보이겠어. 참.
내가 진짜 마지막 기회 준다, 데이지 너. 마지막에 나 진짜 너 이거 안 받으면 끝장이야. 너는 너는 그냥 이제 남자친구 뭐가 없어. 그냥 끝장이야. 내가 진짜 아주 무서운 남자친구가 될 거야. 아주 어흥하는 남자친구가 될 거야 너. 어? 데스티니 펀치? 야야, 이 뭐야, 앞니 쭉쭉으로 내가 아주 네 정수리통을 뚫어버릴 거야. 아씨, 진짜 왜 안 받지? 진짜 사람을 뭘로 받아라 진짜. 내 체면이 있다 데이지. 지금 이거 엄청 개쪽당한다 나. 야, 이 정도면 급식왕 열 편을 봐도 안 받겠는데, 이 정도 시간이면. 아, 내가 얘기 안 하려 그랬는데 사실 데이지가 아파. 이거 지금 아픈 애한테 전화 계속하는 것도 좀 잘못된 것 같아. 하, 이게 진짜 이제 친구들이 다 알게 됐네. 평상시에도 내가 무시당한 거지. 얘 진짜 안 받았네. 내가 내가 이거 내일 모레 다시 해볼게. 내가 내일 모레 전화해가지고 데이지 아주 혼쭐 내는 거 보여줄게. 진짜 데이지 지금 아파서 안 받은 거야. 얘가 평상시에도 나를 무시하는 남자친구 그래서가 아니야. 오히려 너네가 하는 반대로야. 내가 무서운 그 남자친구고 데이지가 평상시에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래. 야, 야 배고파 하면 어 라면 얌생아 라면 이러고 어? 어? 야 배 아, 야 나 배 아파 배 아파 어 화장실 가서 똥 싸고 싶어 똥 싸고 싶어 이래. 근데 그 알지? 똥 싸고 싶은데 그 겨울에는 그 화장실 이거 있지? 그 변기 여기 앉으면 차갑잖아. 이렇게 앉아 아 차가워 이러잖아. 그래서 야 저거 대펴놔 대펴 대펴놔 하면 대펴놓는 내 말이면 다 끔뻑 죽는 여자친구라고 알았어? 아니 거의 한 삼, 삼 개월째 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여자친구를. 이게 여자친구가 맞나 이 정도면? 그냥 가끔 지나가다가 안녕하는 친구보다 못 만나는 것 같은데. 아니 이 정도면 그냥 헤어지는 게 맞지 않나? 서로를 위해. 거의 분기별로 만나면 계절별 계절 친구인데 이게. 지금 가을에 보고 아직 못 봤는데. 아니 크리스마스에도 연락이 안 되면 이게 이게 여자친구가 맞나? 집 앞에 식당 이모를 더 많이 보는데 크리스마스에도 식당 이모 여기 가서 밥 먹었는데 누가 보면 내 여자친구는 식당 이모인 줄 알 거 아니야.
아, 이럴 거면 차라리 진짜 나를 완벽히 차주던가. 조금만 기다리랬는데 겨울이 가고 있는데 어우, 내, 내년 여름에는 볼 수 있을라나? 아우, 왜 이렇게 외롭나 했더니 겨울이 추워서 외로운 게 아니라 여자친구가 있는데 몇 달간 못 봐서 외, 외롭고 추운 거였네. 야, 이거 <laughs> 현타가 제대로 오네. 아, 진짜.